제가 거기서 드린 말씀과 달라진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? 저는 분명히 특검법에 대한 것, 내란 특별재판부에 대한 입장, 그리고 교육부 장관 후보자에 대한 입장들을 다 말씀드렸고, 적어도 협치를 할 마음이 있고, 그리고 그것이 야당 대표를 불러다 손잡는 사진 하나 찍고 그것을 지지자들과 그리고 야당 탄압으로 의혹의 눈초리를 보내고 있는 국제사회에 그 사진 한 장을 보내기 위해서 보여주기를 한 것이 아니라면, 저는 제가 대통령에게 건의드린 사항 중에서 적어도 몇 가지는 수용하는 모습을 보여야 저는 그 회담의 진정성이 있는 것이라고 말씀드렸고, 제가 용산에서 여의도로 와서 제가 그 회담에서 나누었던 이야기와 다른 이야기를 한 것이 없습니다. 무엇이 달라졌다는 것인지 저는 오히려 묻겠습니다. 회담에서는 무언가 야당과 협치를 하고 여당에게 많이 가졌으니 그래도 양보하고 협치를 하라고 했던 대통령은 특검도 다 하겠다고 하고 정부조직법 그거 협상할 필요 없다고 오늘 말씀하셨는데, 도대체 여당에게 무엇을 양보하고 무엇을 협치하라고 한 것인지, 진정 그럴 마음은 있어서 한 것인지, 저를 만났을 때는 대화를 하고 협치를 할 생각이 있었는지, 지금 그랬지만 지금 만난 이후에 개딸들의 문자 때문에 대통령도 입장이 바뀌신 것인지 제가 묻습니다.